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지만 제대로 알고 드시는 분은 많지 않은 올리브 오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하면 지중해 음식이 떠오르지요. 파스타, 샐러드에 뿌려 먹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건 서양 사람들 얘기지 우리랑은 상관없다 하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요. 하지만 요즘은 우리 식탁에도 올리브오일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리브오일이 단순히 요리 맛을 살려주는 기름이 아니라 혈관 건강, 혈압, 혈당 조절, 심지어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요. 나이 들수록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이런 문제 아닙니까? 특히 육십 세 이후부터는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당뇨 수치도 신경 쓰이게 되지요. 그러다 보니 기름이라고 하면 무조건 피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튀김도 안 먹고 기름진 건 다 줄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런데 문제는 몸에 필요한 좋은 기름까지 같이 줄여버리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올리브오일이에요. 올리브오일은 기름 중에서도 심장과 혈관을 지키는 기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냥 상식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이지요. 그런데도 막상 어떻게 먹어야 하나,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 진짜 우리 몸에 좋은 게 맞나 하고 궁금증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리브오일의 진짜 효능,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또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여러분도 냉장고에 올리브오일 한 병 챙겨두고 싶으실 겁니다. 올리브오일이 왜 좋은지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이 기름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기름, 즉 지방은 단순히 살을 찌우는 원흉이 아닙니다. 오히려 뇌를 움직이고 세포를 보호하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지요. 문제는 어떤 기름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먹는 기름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나쁜 기름, 또 하나는 좋은 기름입니다. 나쁜 기름은 주로 튀김 기름, 마가린, 가공식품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런 기름은 몸속에서 산화되면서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그렇지요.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압이 오르고 심장병 위험도 커지는 겁니다. 반대로 좋은 기름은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올리브오일 속 지방산입니다. 올리브오일의 주성분은 단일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불리는 물질입니다. 이름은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올려주는 기름입니다. 여기서 잠깐 콜레스테롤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 호르몬, 비타민 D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문제는 균형이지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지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적어지면 혈관 속에서 찌꺼기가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올리브오일은 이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온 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폴리페놀입니다. 이건 항산화 물질인데 쉽게 말해 우리 몸에서 녹이 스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포가 산화되고 그게 노화와 질병으로 이어지지요. 그런데 올리브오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치매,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 위험도 낮춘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중해 식단 들어보셨지요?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단으로 꼽히는 게 바로 이 지중해 식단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신선한 채소, 통곡물, 생선, 견과류와 함께 올리브오일을 주로 사용합니다. 튀기지 않고 뿌려서 먹고 가볍게 볶아 먹습니다. 이런 식단을 따른 사람들에게서 심장병, 당뇨, 암, 치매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가 무수히 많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음식이 약이 되는 셈이지요. 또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올리브오일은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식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당뇨 환자분들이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요. 게다가 혈관 염증도 줄여주니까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요즘은 기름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기름을 피하라고 했지만 이제는 어떤 기름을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올리브오일은 그 중에서도 연구로 가장 많이 검증된 건강 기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올리브오일도 결국은 칼로리입니다. 한 큰술에 약 백이십 칼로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지요. 둘째, 올리브오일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정제된 것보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가장 영양 성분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빛과 열에 약하기 때문에 보관과 조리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셋째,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좋은 건 아닙니다. 담낭 질환이 있는 분, 기름 섭취 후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은 조심하셔야 하지요. 정리해보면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식용유가 아니라 혈관 건강을 지키고 노화를 늦추고 뇌까지 보호하는 특별한 기름입니다. 하지만 양 조절과 올바른 사용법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올리브오일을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하나 하는 점이지요. 좋다는 건 알겠는데 막상 일상에서 활용하려면 막연합니다. 오늘은 제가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생활 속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올리브오일 하루 적정 섭취량은? 먼저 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리브오일은 아무리 몸에 좋아도 결국은 기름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권장되는 섭취량은 하루에 한두 큰술, 즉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이 정도 양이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좋은 지방을 채우면서도 칼로리 부담은 크지 않습니다. 아, 그럼 밥숟가락으로 한두 숟갈 정도구나 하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샐러드와 함께 올리브오일을 가장 간단하게 먹는 방법은 샐러드에 뿌려 먹는 겁니다. 익히지 않고 그냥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올리브오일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이 열에 약하기 때문이지요. 상추, 양상추, 토마토, 오이 같은 신선한 채소에 올리브오일 한 숟갈, 거기에 레몬즙이나 식초를 조금 곁들이면 훌륭한 드레싱이 됩니다. 특히 채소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A, D, E, K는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곁들이면 영양 흡수율이 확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채소는 그냥 먹는 것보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을 때 훨씬 효과적이지요. 삼. 밥상 반찬에 활용하기. 나는 샐러드를 잘 안 먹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땐 반찬에 곁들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올리브오일을 한 숟갈 넣어보세요. 향은 참기름보다 약하지만 깔끔한 맛이 나고 부담이 덜합니다. 또 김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바르고 구워 드시면 고소하면서도 건강에도 좋습니다.
된장찌개, 미역국 같은 국 요리에는 올리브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도 풍미가 살아납니다. 사. 가볍게 볶는 요리에 올리브오일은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가열하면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볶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과 채소를 살짝 볶을 때, 달걀 프라이를 할 때 쓰시면 무리가 없습니다. 다만 튀김 요리에 대량으로 사용하는 건 권장되지 않습니다. 튀김은 온도가 너무 높아지니까요. 오. 아침 공복에 한 숟갈. 혹시 아침에 올리브오일을 한 숟갈 그냥 마시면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지중해 지역에서는 그런 습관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장이 편안해지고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지요. 하지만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기름을 그냥 삼키는 게 오히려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무리하게 생으로 삼키지 마시고 음식과 함께 드시는 걸 권합니다. 육. 어떤 올리브오일을 고를까? 마트에 가보면 올리브오일도 종류가 다양하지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첫 번째 압착 과정에서만 얻은 기름이라서 영양소와 향이 가장 풍부합니다. 반면 정제된 올리브오일은 고온 처리 과정에서 폴리페놀과 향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샐러드, 드레싱처럼 생으로 드실 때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가장 좋습니다. 보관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빛과 열, 공기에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을 잘 닫고 어두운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냉장 보관까지는 필요 없지만 너무 뜨거운 주방 한가운데 두는 건 피해야겠지요. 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단 꾸리기. 올리브오일을 잘 활용하려면 단순히 기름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 식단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기름은 좋은 걸 쓰면서 채소와 통곡물, 생선, 콩류를 함께 곁들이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즉, 지중해 식단의 기본 원리를 참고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는 현미밥과 채소, 반찬, 생선구이를 준비하고 거기에 올리브오일을 곁들인 샐러드를 추가하는 식입니다. 저녁에는 국물 요리에 올리브오일을 소량 넣어 풍미를 더해도 좋습니다. 팔. 주의할 점. 아무리 좋은 올리브오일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맞는 건 아닙니다. 담낭에 결석이 있거나 기름만 먹으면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은 섭취 전 꼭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으로 약을 드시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약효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절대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올리브오일 하나만 먹는다고 모든 병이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생활습관 전체가 바뀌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정리하자면 올리브오일은 하루 한두 숟갈, 샐러드나 반찬, 가볍게 볶는 요리에 곁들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리해서 많이 먹기보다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결국 꾸준함과 균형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지요. 오늘은 올리브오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외국 요리에 쓰는 기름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알고 보면 우리 몸을 지키는 아주 든든한 조력자입니다. 정리해보면 올리브오일은 첫째, 혈관 건강을 돕고 콜레스테롤 균형을 맞춰줍니다. 둘째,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추고 치매 같은 뇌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넷째, 적절히 활용하면 우리 식탁의 풍미를 높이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많이 먹으면 칼로리 과잉이 되고 잘못 보관하면 성분이 쉽게 파괴됩니다. 그래서 하루 한두 큰술 정도 샐러드나 반찬, 가볍게 볶는 요리에 곁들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맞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요. 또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올리브오일이라 해도 그것만으로 모든 병을 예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어우러져야 진짜 건강이 지켜집니다. 올리브오일은 그 중에서 작은 퍼즐 한 조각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루아침에 건강해지지도 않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한 숟갈 뿌려 드시고 반찬에 살짝 곁들이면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렇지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오 년, 십 년 뒤에 건강을 크게 바꿔놓습니다. 끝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담낭 질환이 있거나 소화의 불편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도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올리브오일을 더 가깝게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을 수 있는 지혜로운 기름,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